저 어제 럭키님 수족관을 부시고 거북이도 잃어버려서 오늘 거북이 구하러 갈 거예요. 저 그래도 모른 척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죠. 오, 예, 오, 예, 오, 예, 아, 예. 자, 앙코TV의 앙코예요. 오늘은 제가 럭키님 집 수족관을 터뜨려서 거북이를 구하러 가볼 겁니다. 자, 출발! 제가 어제 봤는데 이 주변에 꼬부기가 있었거든요. 저기 있다! 이 자식! 넌 내 거야. 무조건 데리고 가. 어떻게? 어떻게 데려가는 거야? 그렇지! 일로 와! 이 자식! 일로 와! 밀어! 이거 어떻게 데려가요? 배에 태워보라고요? 알았어요. 어? 어디 갔어? 아니! 아니, 아니, 어디 갔어? 어, 미친! 아, 저기 있다! 아니, 언제 또 내려갔어? 아, 진짜. 튕기기는. 얼른 가자. 일로 와. 자, 가자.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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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올라와봐. 그렇지?
Nope.
일로 와. 꼬부쿤. 날 따라와, follow me.
Nope.
꼬부쿤!
난 나보다 약한 녀석의 말은 듣지 않는다.
해초 따라온다는데 그거 들고 있어도 안 따라오는데? 켈프랑 해초는 다르다고요? 아. 씨, 씨, 씨. 어! 나이스. <laughs> 게이드. <laughs> 가위. 아, 이거 해초 아니야, 이거? 오케이, 꼬부기랑 이렇게 해서 이거를 또 보트에 이렇게 해서 안 밀어지는데? 타라고요? <gasps> 아니, 맙소사! 아니, 이거 언제 이렇게, 아니, 언제 이렇게 파쇄가고 있어? 물길, 아, 물로 갈 수 있지. 아. <laughs> 아, 그렇지. 자, 갑시다. 이걸 어떻게 올라갔지? 그러면 배를 부시고, 안 돼! 미안해! 진짜!
일로와. 삐졌어. 어이, 어이. 아니. 됐다. 거북아! 아니야. 거기 타지 말고. 너의 모험은 없어, 이제. 여기 올라와야 돼. 아, 미안해. 맛있는 해초 냄새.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맛있는 해초 냄새. 맛있겠다. 안 올라오면 내가 다 먹음. 빨리 오셈. 빨리 오셈샘. 일로, 일로, 일코! 아니! 그치. 와봐.
오늘 아앙코랑 밀당한 썰 푼다 엉키키을.
아씨. 계단을 만들어야 돼요? 나무를 캐보자. 자, 일단 나무를. 아니, 안 사라져. 내가 어제부터 저 거북이를 봤는데 그 밀당한 지 오래거든요, 지금? 지금 썸 탄 지 오래됐어요. 나한테 마음이 있으니까 계단 만들고. 일단은 거북이부터 찾아야 돼요. 아니, 방금까지만 해도 눈에 보였었는데. 거북군, 이젠 내가 싫어진 거야? 그런 거냐고! 어머어머머, 귀여워. 아니야, 한눈 팔지 않겠어. 귀여워, 귀여워. 아니, 진짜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난 돌고래랑 놀 거야. 아앙코는 물고기랑 놀아.
아니야, 나는 돌고래, 아니, 거북이랑 놀 거야. 오, 진심이 나올 뻔. 아니, 거북이 어디 갔어? 없지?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자, 서로 돕고 사는 거죠. 에이, 이거 훔쳐간다고 얘기하시면 어떡합니까? 아이, 도둑질을 하냐, 도둑질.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죠. 오늘 안에 데리고 갈 수 있을까? 님들 진짜 거북이 보이면 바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거북이 보이면, 어! 저거 아니야, 거북이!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그렇지! 이번엔 그냥 이렇게 갑시다. 아이, 배고파. 아, 근데 이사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먹어도 되는 벌을 받아야죠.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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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진짜로. 내 인생 너무 슬퍼. 자, 가자, 거북이. 거북이 데려다 놓고 우리 예쁜 집 지어가지고 행복하게 삽시다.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위에 수레 있는지 보자고? 어, 같이 다. 거북이. 이것만 어떻게 하면 나도 이제 자유의 몸이야. 오! 오! 아! 오! 오! 자유가 보인다. 광명이 보인다. 이게 내 자유의 빛인가? 그 다음에 이거를 부셔요, 다시? 이거 때릴 것 같아. 어!
No! God, please, no! No!
<laughs> 잠깐. 아니, 이거 어떻게. 아! 아, 잠깐, 이거 어떻게 치냐고!
No!
<laughs> 땅 파서 아래서 패요? 바퀴. 아, 바퀴. 아, 죽으면, 아, 진심, 진짜 죽으면 안 돼! 어떡하지? 아니, 어떡하냐고!
아, 이래서 엄마가 오늘 해변에 나가지 말라고 하셨구나. 미안해 엄마, 나 먼저 가.
<laughs> 이대로 밀고 가자. 어때? 넣는 거는, 어! 어! 아! 아, 진짜. 아! 아!
난 이제 자유야. 엄마 기다려.
아!
내가 갈게.
짜증나! 나 처음으로 돌아왔어! 아! 개빡쳐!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닝닝 냥냥 비벼 뿅! 너 오늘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오늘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거북이, 거북, 거북, 거북이. 오케이. 배고파서 뛰지도 못해.
앙코님 저 거북이도 되돌아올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무슨 말이에요.
앙코님처럼.
아, 저기 멈춰있잖아요. 봐봐. 나랑 같이 가려고. 아시겠냐고요. 잠깐만! 아, 같이 가, 같이 가. 아, 같이 가! 물론 저희 거북이가 아니라 럭키님 거북이지만. 아, 철도 타고 가는 중이라고? <laughs> 저 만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됐어요. 뭐가 까비야. 한번 돌아갔으면 됐지. 응? 안 돼. 아! 네가 왜 거기로 올라와?
거북이는 돌아오는 거야.
아, 진짜 개빡. 불개님, 제 거북이 보셨죠? 카트에서 못 내려서 큰일 났어요. 나이스! 도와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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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개님 최고. 아, 불개님 마린시라고? 그래도 이장님인데. 어! 어? 잠깐만, 내가 뭘 본 거지? 방금. 이 나쁜 녀석!
불개님!